어떤 사회적인 유대관계가 없는 사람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에 가깝게 또다시 범행을 저지릅니다. 노숙자가 범행을 저지른 경우에는 이제 처벌을 함에 있어서 얄짤없습니다. 그 반성문과는 다르게, 어, 탄원서에는 자신의
탄원서를 제출하면 크게 도움이 되나요?
어, 반성문과 마찬가지로 뭐 그렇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어떤 죄를 저질렀거나 아니면 법 위반 행위를 저지른 어떤 피고인이 백이면 백 다 반성문을 제출을 합니다. 그럼 오히려 어, 다 제출하는데 이 사람은 반성문 한 부도 제출 안 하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탄원서도 기본적으로 거의 다 들어와요. 어, 근데 이 사람은 탄원서 한 장이 안 들어오네? 인생을 어떻게 산 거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어, 반성문과 마찬가지로 대법원 양형기준표에 이제 양형의 긍정적인 사유로서 사회적, 가족적 유대관계라는 게 적혀 있어요. 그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왜 그러냐면 어떤 사회적인 유대관계가 없는 사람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에 가깝게 또다시 범행을 저지릅니다. 보통 유대관계가 돈독한 사람들일수록 사회적 어떤 평판이나 이런 거에 또 신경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그 유대관계 속에서 도움을 받아서 다시 이제 정상적인 사회 구성원으로서 이제 활동하는 데 이제 도움이 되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사회적 유대관계가 없고 어떤 직업이 불분명하고 거주지도 불분명한 사람들은 바로 구속을 시키거나 혹은 이제 거의 선처의 여지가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노숙자가 범행을 저지른 경우에는 이제 처벌을 함에 있어서 얄짤없습니다.
탄원서는 어떻게 써요?
탄원서, 탄원서 같은 경우에도 뭐 형식 같은 경우에는 또 정해진 형식은 없고요. 뭐 탄원서라는 타이틀 아래에 뭐 본인의 인적사항, 이름과 인적사항을 적고, 그 다음에 내가 탄원하고자 하는 사람이 누군가, 피탄원인을 적고, 뭐 사건 번호 알고 계시다면 적어도 좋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서명 같은 거 하신 다음에 그 반성문과는 다르게, 어, 탄원서에는 자신의 주민등록증 앞면을 이제 사진 이미지를 첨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판사님이 보셨을 때 그래도 주민등록증이 다 일일이 있는 것들은 아, 지-, 정말로 이제 이 사람이 작성을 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만약 그런 게 없다면 사실 누가 작성했는지 모르잖아요, 탄원서는. 그렇기 때문에 주민등록증 앞면을 좀 첨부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내용 같은 경우에도 좀 진정성이 많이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과 어떤 살아온 그 기억 속에서 이 사람이 어떤 사회 선행을 했다거나 아니면 본인의 기억 속에서 뭐 좀 좋았던 기억들, 뭐 이 사람이 지금 뭐 물론 비록 지금 뭐 형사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긴 하지만 뭐 그렇게 법 적대적 태도가 이제 뭐 반사회성이라든지 이런 게 높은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를 뭐 입증할 수 있는 뭐 객관적인 일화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적어주시면 좋죠. 그 특히 뭐 부모님들의 탄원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뭐 굉장히 길어요. 뭐 보통 자신의 자식이니까 굉장히 뭐 할 얘기가 좀 많으셔서 어, 좀 구체적인 일화를 적으면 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뭐 마냥 뭐 내가 이 사람과의 어떤 관계인데 뭐 이 사람 뭐 선처를 바랍니다라는 그런 짧은 탄원서들은 네, 크게 그렇게 뭐 영향을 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탄원서 예시문이 따로 있어요.
어, 예시문을 뭐 작성해달라고 하면 충분히 작성해 드릴 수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 탄원인과 피탄원인 사이에 있었던 그런 어떤 내밀한 이야기를 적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보통 서두에는 이제 본인의 신분을 밝히고 피탄원인과의 관계를 밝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알고 있는 피탄원인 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내용을 적으신 뒤에 그다음 뭐 선처를 구한다는 내용으로 마무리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탄원서가 양이 많을수록 도움이 되는 건지,
보통 양이 뭐 그냥 양만 많다고 해서 도움이 된다고 볼 수는 없고요. 근데 되게 탄원서도 그렇고 반성문도 그렇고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되게 진정성이 많이 느껴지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진정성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탄원서는 언제 어떻게 제출하는 거예요?
음, 뭐 수사 단계에서 뭐 수사기관에 제출을 해도 되고요. 뭐 경찰 수사 단계에서 경찰한테 제출을 하더라도 결국 그 자료가 같이 검찰로 올라갑니다. 아니면 뭐 검찰 지금 수사 단계라면 뭐 검찰에 직접 뭐 민원실에 제출을 하셔도 되고, 재판 중이라면 또 이제 법원 민원실에 또 제출을 하셔도 되고, 뭐 언제든 뭐 각 단계별로 이제 제출을 하시면 돼요.
본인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사람이 탄원서를 써서 보내는 경우도 있나요?
본인이랑 관련이 없는 사람이요? 관련이 없는 사람이 지금 예를 들면 관련이 없는 사람이 누구죠? 관련이 없는 사람이 이 사람이 재판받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고?
지인의 지인이라든지.
아, 지인의 지인이요? 어, 그런 경우는 그래 더러 있죠. 왜냐면 그냥 뭐 이 사람과 친구다 라고 하면은 뭐 알 길이 없으니까 보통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좀 나이 어린 친구들이 되게 그래요. 나이 어린 친구들의 탄원서가 이제 보통 되게 많은데, 왜냐면 또 학교를 다니고 하면 어울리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막 다리 건너 다리 건너 그 친구들의 탄원서까지 다 모으는 경우도 좀 있고, 어, 네, 종종 그런 일이 좀 있기는 합니다. 근데 재판부로서는 실제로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길은 없으니까. 오늘은 탄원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먼저 서두에는 피탄원인과의 관계를 밝히고, 그 다음에 탄원인이 생각하는 피탄원인에 대한 뭐 성행 이런 것들을 적으신 후에 뭐 선처를 바란다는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고, 그 형식은 이제 다음에 뭐 예시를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